2020년 6월 11일 아침 6시 20분입니다. 오늘도 부지런증 발동해서 식사하고 설거지까지 마치고 양치질도 했는데 6시가 안 됐었습니다. 하여튼 얘가 이게 아침 부지런증 때문에 좀 늦잠 자고 싶다고 하소연하면 사람들이 건강하다는 증거하고 걱정 말으라고 다들 좋게 얘기해 줍니다. 저도 그렇게 좋은 쪽으로 늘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아침 9시가 되기 전에 늘 저를 챙겨주는 선문거사 조기태 선배 내외와 또 여기를 함께 찾아주는 묘선보살이 와서 두 여자분들과 저는 올라가서 매실 따고 보리수 따고, 제 매실나무가 10여 년 아예 가지를 쳐주지 않아서 그냥 높이만 달려 있어서 그 중에 어제 두 그루를 제가 톱을 들고 가지치기를 했습니다. 그 가지치기 해놓은 걸 가지고 이분들이 매실을 땄죠. 그래서 얼마 못 따는 줄 알았더니 나중에 보니까 그래도 큰 몽다리 한가득 됐습니다. 보리수도 꽤 많이 나왔고요. 그 사이에 조기태 선배님은 집 주변 월적마다 그렇게 정리했는데도 아직도 정리가 미진한 게 많은데 그것들 다 하고, 비 오는 날 오면 편하게 저거 하자고 주차장 안 청소를 물 청소까지 싹 하고, 거기다가 서울에서 제 연구실에 쓰던 다탁 큰 거를 다시 조립해서 놨습니다. 아마 앞으로는 거기서 뭐 7, 8명도 앉아서 같이 이야기 나누고 차 마시고 때로는 와인도 한잔 할 수 있으니까 오히려 비가 오면 주룩주룩 내리는 비를 바라보면서 그렇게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거기서 마칠 줄 알았는데 또 2015년인가 업자가 달아놨던 대문이 한쪽에 쓰러져서 그냥 한쪽에 방치되었었는데 저거 저러면 안 된다고 또 대문 제대로 하자고 해서 일으켜서 해보니까 용접도 하고 이래야 될 거였는데 다음엔 용접기까지 가져와서 대문도 제 모습을 갖추게 하기로 했습니다. 그저 고마울 뿐이죠. 함께 하는 이런 마음들이 있으니까 좋습니다. 또 그 규태 선배 부인이신 법성화 보살님과 묘선보살은 꿈꾸었던 것이랍니다. 이렇게 해서 된장도 담그고 뭐 여러 가지 하고 싶고 그래가지고 서로가 좋습니다. 저는 그래서도 좋고 윈윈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뉴스 보니까, 전 TV 안 봅니다. 인터넷에서 보니까 미국의 하원 의장이 민주당 소속인데 펠로시라고 하는 여자더군요. 이번 흑백 사태 이게 점점 심각해져 가니까 그 의회 지도자들과 이렇게 한쪽 무릎을 꿇고 그런 사태 수습을 간절히 기원하는, 어쩌면 퍼포먼스일 수도 있겠지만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더욱 트럼프의 몸짓과 대조적으로 비친 것 같습니다. 오늘 개인 얘기는 이 정도로 하고, 제 방오제 영상편지 62번째 오늘 제목은 짧은 두레박줄로는 깊은 우물의 물을 길어 올릴 수 없다. 오늘도 순자에 나오는 얘기로 말씀을 엽니다. 단경 불가이 급 심정지천. 단은 다 아시죠? 장단할지 단입니다. 짧다. 그렇죠? 경은 이게 옆에 있는 경은 그냥 발음의 뜻입니다. 앞에 실사자가 들어온 거 보니까 무슨 줄이죠. 두레박줄이랍니다. 두레박줄 경. 짧은 두레박줄은 불가, 뭐뭐 할 수 없다. 그것을 가지고, 이는 그것을 가지고 옵니다. 급, 물을 길다. 심정지천, 깊은 우물에 샘물을 길어 올릴 수 없다. 요즘 사람들은 이게 두레박, 이게 상상도 못할 것입니다. 젊은 사람들은. 근데 제가 초등학교 때 제 고향 동네에 위아래 우물이 두 개 있어서, 옹지박인가요? 가서 이렇게 물을 길어다 먹고 하여튼 그랬었죠. 빨래는 개울터에 가서 했었고, 어떤 때는 그 어머니가 병들어 있어서 초등학교 3, 4학년 때부터 집안 살림을 책임지고 있던 동네 저보다 몇 살 위인 어떤 분이 그 물 기르러 갔다가 겨울에 거기 빠져서 참 거의 목숨을 잃을 수 있었는데 다행히 그때 마침 물을 기르러 온 어른이 있어서 살려내고 이런 일들도 있었죠. 옛날에 그랬습니다. 제가 다니던 중고등학교도 그 중학교 2학년인가 3학년 때까지는 상수도 시설식으로 하지 않고 학교 저 아래쪽에 있는 그 우물에로 매일 아침이면 그 두레박줄로 물을 기르러 그 반내 일주일씩 돌아가면서 주번이 그 역할을 담당했었습니다. 또 물 기르러 가서도 저희 중고등학교가 같이 썼었는데 위학년들이 있으면 1학년은 쭈삣쭈삣 뒤에서 있다가 시간 다 놓치기도 하고 그랬었죠. 왜냐면 여주 시내에도 그 막걸리 공장 거기 우물은 뭐 아마 수십 길이 됐었던 것 같고, 근데 모두 사라졌습니다. 요즘 저 원주 법천사지 발굴하는 데가 보면 그 통일신라 시기에 그 고려 초기에 우물이 그대로 나오고 하고 그러는데 경주 분황사에 가도 있죠. 이전 이건 다 유적 유물이 되었을 뿐이죠. 그러니까 이해가 잘 못 될 겁니다. 젊은 사람들이 만약에 이 구절이 짧은 두레박줄로 이게, 자, 이건 순자의 영역판에 나옵니다. 그래서 모로하시 데쓰지는 두레박줄이 짧으면 깊은 우물의 물을 도저히 퍼올릴 수 없다. 즉 생각이 얕은 자는 모든 면에서 깊게 생각하고 헤아리지 못한다 하고 원론적인 짧은 줄만 해설만 해놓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5년 전이 2015년 8월 4일 이렇게 코멘트를 했습니다. 그런데 짧은 두레박줄도 못 되고 단 한 뼘도 안 되는 실을 갖고서 깊은 우물 속에서 물을 길어 올리겠다고 우기는 게 오늘 우리 현실이다. 정치만 그런 것이 아니고 기초 학문이 자리 잡지 못한 터전 위에다 세계적인 응용과학과 기술의 높은 탑을 세우라고 닦달을 한다. 황우석과 같은 사람을 일시적이지만 국민 영웅으로 만들고 세계적인 사기극을 펼치는 것으로 그 후유증이 나타났다. 그리고 그 후유증은 아직도 끝나지 않고 계속 진행 중이다. 다양한 분야 곳곳에서. 예, 맨 먼저는 정치권 얘기를 할 수밖에 없겠지만, 그렇죠. 어느 정권이 들었으든 짧은 두레박줄 가지고 깊은 물을 걸어올리겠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권이 들었을 적엔 뭐 자야에 숨어있던 인재도 등용한다고 하고 뭐 다양한 시도를 하지만 결국 1년 지나고 2년 지나고 3년 지나면 쇠퇴의 길로 들어섰었죠. 이미 요만한 줄 가지고 그 깊은 물을 길어 올리고 있다고 하는 것 자체가 할 수가 없는 일들이었었는데 모든 정권이 그랬습니다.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도 보면 그렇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정치권에 대해서는 막 뭐라고 하는 언론계나 학자들도 별로 다를 게 없고, 이미 대학은 정부 보조금 많이 타나는 게 능력인 세상이 되었고, 교수들도 어떻게든지 해서 그 연구 보조금 타내는 게 일이 되었죠.
기초학문을 탄탄하게 다지는 일은 꿈도 못 꾸고, 뭐라고 얘기하면 그 비유를 들자면 백유경이라는 데 나오는 거 보면 어떤 사람이 멋진 3층 집을 보고 나도 저런 집을 지어달라. 목수를 데려다 돈은 많으니까. 목수가 알겠습니다. 이게 목수가 기초를 닦고 1층 공사를 하니까 건물주가 찾아와서 뭐 하는 거냐? 나는 3층을 지어달랬지 누가 1층이 필요하다 그랬냐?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근데 이제 우리 현실이 지금 특히 학문 분야에서 거의 3층만을 요구하고 3층 건물에 3층만은 지어달라. 아래 기초 이거 1층 지하도 필요 없다 이러는 게 우리 지금 학문에 대한 정부뿐 아니라 언론도 그렇고 일반 국민들도 그런 요구를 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좀 턱대고 금방 뭐가 떨어질 줄 알고 그런 기초가 안 되면은 우리나라의 산업 발전에서도 어려움을 겪을 것이고, 물론 소위 노벨 화학상, 노벨 생리의학상 이런 것도 불가능한데 그저 그거만 어떻게 뚝 떨어지길 바라는 게 우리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근대 학문이 시작된 지 100년이 넘어가도 우리 목소리가 나오지 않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은 그런 얘기를 다른 분들하고도 합니다만, 이 땅에 불교가 들어와서 100년 세월이 흐르고 난 다음에 원효와 의상이라는 요즘으로 하면 세계적인 대학자, 대학승이 나왔는데 자신들의 목소리를 내는 우리 지금 근대 학문은 전혀 그러지 못하고, 막 그런 점에서는 200년이 넘는 한국 기독교도 마찬가지일까 하는 과거 원효와 의상 같은 그런 신학자가 나타나지 않고 있는 게 아닐까. 그건 특정인의 잘못이 아니고 계속 이렇게 짧은, 아주 가느다란 짧은 실 가지고 깊은 우물에 물을 길어 올리겠다고 하는 그런 무모함에서 오는 것이 아닐까 하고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칩니다. 그리고 원래 오늘 집안에 뭐 일도 있는데 오래전에 정해진 점심 약속이 있어서 멀리까지 갔다 와야 합니다. 그리고 내일은 또 오후에 파우스트 낭송, 지난주에 지방 가느라고 빠졌는데 파우스트 낭송회도 있고 그렇게 됩니다. 하여튼 방오재 영상편지 62 두 번째, 짧은 두레박줄로는 깊은 우물의 물을 길어 올릴 수 없다를 여기서 마칩니다. 날벌레들이 아주 귀찮게 합니다.